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송무경이라고 하고요. 러닝은 시작한 지 한 4년 정도 됐고 trail running은 시작한 지 한 2년 정도 됐어요. 요새는 trail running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저의 이름은 김용환이고요. 로드만 달리다가 이제 오늘 처음 trail running에 입문했습니다. 시작한 계기는 저에게 자극을 주기 위해서 한번 시도해봤고, 이제 사람들이 뛸 때마다 뭔가 쾌락?
즐거움?
<laughs> 즐거움? 네, 또 다른 즐거움을 느끼시는 걸 보면서 아, 한번 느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
즐거움. 우연한 계기로 trail running에 입문을 하게 됐는데 이렇게 자연에서 뛰다 보니까 다 불규칙한 지형도 있고 지루하지 않아서 일단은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살로몬 S랩 울트라라는 제품이고 또 다른 살로몬 제품보다는 살짝 무게가 있는데 확실히 장거리에서 좋아서 저도 신고 있습니다.
트레일화를 처음 신어봤고, 그전에는 이제 로드로만 이제 뛰어봤는데, 확실하게 좋은 거는 접지력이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? 네, 바닥과 신발 딱 미끄러지지 않고 잡아주는 그런 게 좋고요. 돌뿌리나 어디 부딪혀도 덜 아픈 것 같고, 이게 생각보다 단단한데 가볍고, 러닝하는 신발끈을 조여야지만 조금 잡아준다고 생각하는데, 이거는 들어갈 때부터 딱 잡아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잘 잡아줘.
그래서 편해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
라스포르티바.
<laughs> 라스포르티바라는 트레일 러닝화입니다. 네.
와, 아드레나인 TV 화이팅! <laughs> 테스트. <laughs>
들려요? 들려요? 그렇게 하면?